2월 2일 금요일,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이것입니다. 어머나, 늘 활기차게 열심히 일하는 아저씨 도영이는 열심히 밥을 먹어야지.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이것입니다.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시금치 된장국이에요. 오. 국은 시금치 된장국인데 이거를 여기서 넣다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맛이 안 맞아요. 이것은 떡볶이 소스에다가 넣은 오뎅. 떡볶이 국물이 남아있을 땐 그걸 갖다 버리지 말고 이렇게 오뎅을 갖다 이렇게 같이 슥슥 끓이면 맛있더라고요. 그냥 막 버리는 분도 있겠지만 도영이는, 아니 우리 아내는 그렇게 활용을 해요. 나 또한 그렇게 활용을 하죠. 오늘은 김이 바삭하네요. 양배추 삶은 거 쌈장에다가 마늘 듬뿍 쌈장인가? 국은 무슨 맛일까? 짤까? 싱거울까? 구수한 맛. 시금치 된장국.